이거 놓고 말해. 자, 이거 놔. 안 놔? 아! 힘이 왜 이렇게 세? 금요일이라 차가 막힌대요. 노랭이는 모자를 얹은 채로 잠들었어요. 짜증을 내다가. 꼬리를 꼭 쥐고 자고 있어요. 엄마는 커피 한 잔. 애기야, 애기. 애긴데? <laughs> 애기 놀랬다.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여기서 쳐다봐봐. 오! <laughs>
<laughs> 쟤 지금 힘들걸?
힘들어?
응.
그 힘들면 그러면 뭐 이렇게 놓으면 되지.
허리에 힘이 없는데 오래 앉히면 안 된대. <laughs> 등에 센서 있어. 기저귀 너무 빵빵해.
인간을 안 했어요.
할머니 어깨 빠져.
이거 아니야?
아니, 세상. 언덕을 올라서 도착했어요. 짠.
그치, 저거 채만 해도 그게 어마어마.
똥강아지야. 저렇게 손을 붙잡고 먹는다?
맨날 얘.
아까도 아빠 손 붙잡고 먹더라고. 눈부셔요.
응?
눈부시다고. 노랭이, 누가 산책을 이렇게 해? <laughs> 어? 응? 엄마 보여? 엄마 보여? 똥강아지? 이거, 이거, 이거. 더워. 덥지?
땀나 얘.
<laughs> 뭔 세상에 신기한가 봐.
이 정도 속도가 쉬워.
뭘 구경하겠다고 막 눈을 이리저리 돌리고. 문센 갑니다. 삥 꺾고요. 갔다 올게요.
뭐 봐?
자, 우리 친구들, 우리 같이 인사송 들어가 보자. 안녕, 안녕. 앞에 친구한테 안녕.
너무 예쁘다. 엄청 무겁네, 생각보다. 짜자잔. 지금 이렇게 나온 김에 밥을 포장해 가려고요. 린이도 구경하느라 너무 좋아해.
치발기 하나로 하죠.
왜 이렇게 열심히 구경해? <laughs> 웃고 있지?
응, 살짝 미소를 띨랑 말랑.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기분 좋아요. 아, 아빠? 야.
자, 양손 좌우로 흔들흔들. 오늘 잘했어. 안녕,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친구들 보고 안녕. 자, 박수. 안녕. 그렇지. 반대쪽 딱딱딱 좋아요. 자, 안녕.
4개월 축하해. 놀랬다. 응, 울지 마. 4개월 축하해. 사랑해요. 울지 말고.
하나, 둘, 셋.
기분도 좋아졌어.
미안해, 너무 크게 말했다, 이거.
잘한다. 잘한다, 지금 너무 잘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왜 이렇게 잘 듣는 게? 여기가 어디 좋아졌어?
잘 깼어.
지금 혼자 이만큼 뒤집었어요. 잠깐 저기 물티슈로 닦고 왔는데 너무 소름 돋는데? 어머, 좀만 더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좀만 더, 옳지. 조금만 더. 옳지. 아, 못할 것 같죠? 와, 거북이다. 움직인다. 너무 잘 보잖아.
거북이 엄마 내려줘야 돼. 이거.
와, 멋지다. 보고 있어?
거북이 주식. 와,
신기하지? 짜잔.
안녕.
노랭이 해파리 왕국에 왔어요. 와. 와.
그치? 신기해. 그치? 대박. 우와. 사람들 내가 넘어가야겠다.
인생 네 컷도 찍었습니다.
소나기?
5개월
축하해.
사랑해.
사랑해.
하나, 둘, 셋.